여러분 반갑습니다. 좀, 어, 뭐래. <laughs> 반갑습니다. 경입니다. 어, 오늘은 야생 십사 일차를 진행하는 날인데요. 다이아를 좀 더 많이 캐와서 한번 다이아 풀셋을 만들고 나중에 엔더월드를 일단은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서 자, 일단 지옥으로 왔고, 어, 일단은 제가 지금 여기로 오긴 왔는데 안에 netherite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야, 얘는 또 뭐야? 근데 뭐 얻었지? 자, 제가 지금 다이아를 몇 개 발견했긴 했는데 다이아가 이렇게 폐광에 많을 줄은 몰랐어요. 자, 자, 지금 일단은 여기다가 뭐 좀 넣어놓자. 이거는 제가 조합 모루에다 조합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해보죠. 자, 이제
오빠 이거 웹툰 알아?
자,
나 웹툰 봐야 돼.
자, 이제 이거를 한번 엔더 유적을 찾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슬슬 엔더 유적도 찾아야겠네요. 지금 다이아 풀셋도 맞추고, 어, 모루에다 인챈트 해가지고 지금 새로 다 고쳐가지고 야생도 이제 슬슬 엔더 유적까지 가는 게 제 목표거든요. 엔더 유적을 한번 찾아봐야겠어. 자, 엔더 유적 가고 있는데 지금
뭐야? 도티 올라왔네?
뭐야?
도티 막 올라왔다.
어, 자, 여기 지금 가고 있죠?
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되니까. 재밌게 재밌게 죄송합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제가 야생 야생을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. <laughs> 아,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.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계속 엔더의 눈들은 던져봐도 한 좌표 한 이십, 이천까지 가, 갔었어요. <laughs> 이천까지. 도저히 못 찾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야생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어, 야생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재밌는 마인크래프트, 마인크래프트 야생 말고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야생을 사랑, 야생을, 야생 시즌이 종료되었고요. 어, 진짜, 진짜 너무, 너무 어렵네요. <laughs> 야생이. 아무튼 이번 야생을 시작해보, 아이 뭐래. 다음 야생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고, 그럼 다음 마인크래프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예전에 스카이블럭 한번 올렸잖아요. 대규모 스카이블럭 컨텐츠 한번 더 올리도, 한번 오랜만에 다시 한번 제대로 실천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무인도나 아니면 야생 뭐 스카이블럭이고요. 아무튼 다음 마인크래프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야생 끝!